간질성 방광염, 방광통증후군, 방광통증증후군, 통증성 방광. 한의학의 통증성 방광치료는 참인 프로토콜임에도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 사용을 배제당하여 주관적 기준과 관념을 주장함으로써 거짓이냐 인식되고 있습니다. 양의학은 거짓인 프로토콜임에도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 사용을 독점하여 객관적 수치와 영상을 확인시킴으로써 참인 양 곡해되고 있습니다. 프로토콜은 참이든 거짓이든 상관없이 동일한 결과를 산출할 수 있습니다. 즉 참인 프로토콜은 참인 동일한 결과를 만들어내며 거짓인 프로토콜은 거짓인 동일한 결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의료법의 모순적 행운으로 양의학은 독점할 수 있는 과학기술의 산물인 검사기를 통해 확인되어지는 객관적 수치와 영상을 오랜 시간에 걸쳐 데이터를 축적해 감으로써 동일한 결과 산출을 위한 동일한 프로토콜을 성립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독점하고 있는 과학기술의 산물인 검사기를 통해 객관적 수치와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기에 비록 거짓된 프로토콜임에도 불구하고 양의학은 과학적이면서 참이다라는 사회적 착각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모순된 의료법에 의해서 과학기술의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를 독점할 수 있는 행운을 가진 양의학은 낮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검사와 시술 및 수술 등의 처치에서는 뛰어난 진보를 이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쩔 수 없이 검사와 시술 및 수술 등의 처치는 양의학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그러나 모순된 의료법의 행운으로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를 독점하고 있는 양의학의 치료율은 처참하리만큼 낮기에 양의학의 검사 프로토콜은 따르시되 결코 양의학의 치료 프로토콜을 따르시면 안 되십니다. 의료법의 모순적 불행으로 한의학은 과학기술의 산물인 검사기 사용에서 배제당하여 주관적 기준과 관념으로 자기적 해석을 함으로써 동일한 결과 산출을 위한 동일한 프로토콜을 성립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배제당하고 있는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를 사용하지 못하니 주관적 기준과 관념을 주장하기에 비록 참인 프로토콜임에도 불구하고 한의학은 비과학적이면서 거짓이라는 사회적 착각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모순된 의료법에 의해서 과학기술의 산물인 검사기와 처치기 사용을 배제당하고 있는 불행을 가진 한의학은 높은 치료율에도 불구하고 검사와 처치에서는 상대적으로 퇴보를 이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쩔 수 없이 검사와 시술 및 수술 등의 처치는 양의학의 도움을 청하십시오. 그러나 모순된 의료법의 불행으로 과학기술 산물인 검사기 사용에서 배제당하고 있는 한의학의 통증성 방광치료는 탁월하리만큼 좋기에 양의학의 검사 프로토콜을 따르시되 반드시 한의학의 통증성 방광치료 프로토콜을 따르셔야 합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